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어머! 안녕하세요. 너무 어색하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노래하는 승무원 김민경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객실승무원 김태윤입니다.
안녕하세요. 홍수정 승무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까 감사합니다.
왼쪽만 나왔어요. 이렇게.
아, 빨리 인사해요. 뭐예요? 빨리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저희가 나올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영광스럽고 어색하네. 빨리 뭐라고 얘기라도 해봐요, 좀.
우선은 이거를 처음에 공지가 났을 때 사실 욕심나는 곳이 사가이기도 해서 지원을 했는데 되게 잘 맞는 이렇게 승무원들끼리 딱 걸려가지고 너무 우선 기분이 너무 좋고 진짜 좋아요.
진짜요? <laughs>
일주일 동안 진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얼마나 더 좋은 추억을 남길지 기대가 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말을 너무 잘해.
<laughs>
Saga 왜 기대하셨어요?
어떡해요. 말을 다.
Saga 하면 온천 우선 많이 생각하는데 다음에 부모님 모시고도 한번 가보고 싶고 온천 말고도 분명히 사가엔 좋은 곳이 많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그런 좋은 풍경들로 인해서 사진을 좀 많이 찍고 싶습니다. 사실 말을 좀 하세요.
그래서 저도 정말 기대되고요. 앞으로 열심히 해서 네, 김식상입니다.
식상하네요. <laughs> 식상으로.
저 선글라스 뒤로 껴서 되게 센스 넘치는
맞습니다.
뒤에도 눈이 달린 남자예요. 보십시오.
이 눈으로 열심히 사가를 보겠습니다.
<laughs> 저희는 다른 사람이 성수기 때 여행 가면은 저희는 비성수기 때 가거든요. 그래서 한 1년에 많아봤자 2번 가족이나 연인이랑 같이 여행을 가는 편이죠.
연인이랑 연인이, 연인이랑 연인이.
가는 편이죠. 네, 저는 가족이랑만 갔네요.
<laughs> 항공사 승무원의 장점이 아무래도 우대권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이용하고 싶지만 저희는 스케줄 근무이고 그게 잘 사실 갈 수 없는 게 사실이잖아요.
씁쓸하네. 맞아.
돈도 많이 주고 복지도 좋은데 쓸 시간이 없네.
난 어디로 갔지?
<laughs> 되는 거죠.
이상하네. 자꾸 뭐 월급이 들어가면 통장에 스쳐 지나가가지고.
이번 사가는 되게 저희가 운이 좋게 이렇게 가게 된 만큼 좋은 경험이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희가 어떠한 사명감이 조금 들어요. 온몸에 힘이 다 빠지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때 거기 갔는데 너무 좋았다 뭐 이런 것들 많이 추천해드릴 수 있도록 많이 경험하고 많이 보고 느끼고 오겠습니다.
아, 앞에서 다 말을 해버려가지고. 앞에서 한 얘기도 제 마음인 거 아시죠? 기대에 부응하는 일당백을 하는 승무원이 되겠습니다.
티!
티!
뿌이!
간발에!
간발에!
활동!